룰룰룰루. 어? 검이네? 와, 멋지게 생겼네. 아, 그럼 내가 한번 뽑아볼까? 에, 뭐야? 어, 이거 왜 이렇게 세? 야, 아, 좀 뽑혀라. 아, 진짜 안 뽑히네. 아, 어, 안녕? 내가 좀 도와줄게. 어, 그래. 같이 해보자. 아, 안 돼. 아, 진짜. 안녕, 얘들아. 내가 좀 도와줄까? 어, 그래. 아, 좀 뽑혀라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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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얘들아. 내가 좀 도와줄까? 에, 가, 그래. 아, 진짜 뽑혀라. 오, 어떡해. 아, 제발 뽑혀. 아, 자, 에, 자. 아, 제발 뽑혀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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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어? 우와, 검이네? 어, 근데 뽑을 수 있을까? 아, 그래. 하하, 이 검은 이제 내 거다. 아, 그래. 오, 우리 이 돌이나 가져가자. 어, 뭐야? 어? 애들이 어디 갔지? 아, 그냥 나도 가야겠다. 아, 진짜 이 칼은 버려야겠다.